요즘 벌레가 붙은 TV 리포터 때문에 화제가 됐죠. 동양 하루살이라는 건데 주로 강하류에 살아서 도시 불빛을 찾아서 대량으로 출몰하게 됐죠. 동양 하루살이는 잎도 퇴화해서 없어서 뭘 먹거나 물지 못하니 해충은 아니죠. 이 곤충의 서식지를 불빛으로 교란한 건 인간이니까요. 강변의 아파트와 도로 가로등에 유인되어 번식을 하기 위해 몰려든 것이죠. 지금의 하루살이의 모습을 갖춘 건 중생대 공룡시대이니 인간이 이 곤충에게 나가라 마라 할 권리는 없죠. 잠실 야구장 야간 경기에 동양 하루살이들이 때로 나타나는데요. 한강 잠실 수중보에 유충들이 많이 서식하기 때문이죠. 유충은 물속 찌꺼기를 먹고 어류와 새들의 먹이가 되므로 생태계에 이로운 곤충입니다. 물지도 못하니 너무 놀라지 마시고 흰옷에 좀 더 잘 달라붙습니다. 5월 중순 이 시기엔 검정옷이 유리해요. 하루살이라서 하루만 사는 건 아니고요. 일주일 정도 사는데요. 밤에 불이 켜져야 서로 만나 짝을 찾으니 낮에는 어디부터 에너지를 절약하죠. 인간들이 밤에 안 자니 몰려든 거죠. 하루살이는 전세계 16종이 있고 한반도엔 4종이 서식하는데 3종은 중상류에 서식하고 이 동양하루살이가 주로 하류에 살아서 우리와 매년 두 차례 봄가을에 만나죠. 유충이 2급수 이상에만 사니까 그만큼 한강이 맑아졌단 얘기고요. 강변에 집이 많은 남양주, 하남, 강남에 많이 출몰하죠. 미관상 보기 안 좋고 몸에 달라붙어 불편하니 민원을 자꾸 제기하게 되고 시청이나 구청에선 뭐라도 해야 하니 살충제를 뿌리고 접착판을 설치하지만 별로 효과도 없고 살충제는 다른 곤충도 죽일 수 있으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동양 하루살이들이 사랑을 마칠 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시면 안 될까요? 지자체에선 동양 하루살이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 안내문을 배포하고 있죠. 알고 보니 해충이 아니었죠? 이 곤충들도 종을 유지하기 위한 몸부림이죠. 너그럽게 이해해주시고 또 뵙죠.